마당 청소 말고도 오늘 어머님이 해야 할 일이 또 있는데요. 바로 농사일입니다. 그런데 어머니 걸음이 영 편치 않아 보이네요. 걷다 쉬다 그렇게 반복하기를 몇 차례 힘든 걸음 끝에 도착한 곳은 집 근처에 있는 밭입니다. 날이 따뜻해지면서 농사일도 신경 쓸 것이 더 많아졌는데요. 남편과 함께하던 농사일을 혼자 하려니 고되지만 그렇다고 멀쩡한 밭을 그냥 놀릴 수도 없는 노릇.
더덕이요. 아니, 저 하도 가랭이가 이렇게 여러 개가 들어있으니까요. 좀 띄워놓으려고요.
무릎 아프시면은 농사 그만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여기서 수십 년을 농사를 짓던 사람인데 또 안 그렇죠. 와서 뭐든지 해서 갖고서 또 저 가을에 되면 애들 주고 그러고 싶죠.
결국 밭일을 마무리 짓지 못하고 집으로 향하는 어머니. 자식들 생각에 농사일을 붙잡고 있지만 점점 심해지는 다리 통증에 얼마나 더 할 수 있을지 어머니의 근심이 깊어집니다. 집안일에 농사일까지 고단한 어머님의 일상에 든든한 힘이 되어드리기 위해 양남매가 두 팔 걷고 나섰습니다.
와, 어머님, 여기 조금 더 꽃 피면 그냥
너무 좋은데요? 네.
다 산이 다 꽃이.
아유, 많이 힘드시죠?
네, 다리가 안
아, 근데 너무 오르막이다. 나 우리 어머님 걱정된다.
진짜.
맨날 이렇게 여기를 왔다 갔다 해요.
매일매일 하루에도 뭐 수십 번
아이고.
예, 매일매일.
하셨겠지. 와.
아유. 야, 근데 울타리도 있고 어머님, 이게 정리정돈이 너무 잘 돼 있는데요. 이거 어머님이 다 정리를 하신 거예요?
아니, 여긴 멧돼지가 많아요.
어머!
아.
멧돼지?
예, 엄청 많아.
<gasps>
저렇게 망도 다 망가뜨려 놓잖아요.
산에서 내려오는구나.
예, 예. 저 뒤에, 저기 뭐야?
아. 저기 다 무너져 있네, 저기.
예, 돼지가 들어와 그래요.
어머니, 얘는 양을 그렇게 많이, 네, 조금씩.
조금씩.
한 이 정도?
예, 예. 잘 뿌리시네.
아우, 어머니, 그럼요.
해보셨네.
그럼요, 어머님.
쭉쭉 가시면서 뿌리세요.
쭉쭉쭉쭉.
네.
어우, 돌이 얘는 크다. 이런 건 치워야겠다.
아우, 돌 있어. 제가 골라낼게.
아니요, 어머니. 어머님, 앉으세요.
<laughs>
진짜 어머님 저희 잘한다니까요.
아니, 그냥 하셔, 이제 됐으니까.
잠깐만. 아니, 어머니 여기 앉으세요.
예, 예. 그게 내 의자예요.
아, 근데 돌이 많네, 진짜.
아, 그렇구나.
예, 예, 괜찮아.
심어놔서.
그 허리 아프셔서 어떡하지?
아, 괜찮아요, 어머니. 운동한다 생각하면 돼요.
아픈 어머니의 손과 발이 되어 대신 감자 심기에 나선 양남매.
야.
한두 번 경험하다 보니 이제 이 정도 작업쯤은 거뜬합니다.
어머님 앉으세요.
네, 아니, 이렇게 서서 보죠. 앉으면 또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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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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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
더 불편하세요?
으아!
저, 저.
으아!
<laughs> 아유, 마늘.
으아!
네.
마늘 미안해.
일을 그래도 해보셨나 본데.
네.
아, 그럼요. 해본 것 같죠, 어머니?
네.
양쌤은 저보다 농사 경력이 더 1년 되시고 저는 한 5개월 됐어요, 어머니.
1년 됐어요, 딱 1년. <laughs>
오, 이게 이쪽으로 이렇게 오게.
아, 이렇게.
이렇게 해서 어머니 쭉 하면 되잖아요.
네, 쭉 가세요.
네, 어머니. 자, 이게 좀 간격이 넓어서 <laughs> 그런데 바로 해야 되죠?
근데 아니, 이렇게 보세요.
이렇게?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네.
나와보세요. 따님이 나오셔.
나와. 네.
이렇게.
아, 그냥 이렇게?
아, 그냥 그렇게 걸어가시면 되는구나.
<laughs>
<laughs> 예.
어머님께 한 수 배운 양남매 덕분에 작업 속도가 한층 빨라졌는데요. 한참을 밭일에 집중한 결과 금세 작업이 끝났습니다.
아유, 고생하셨습니다.
네, 고생들 하셨어요.
고생하셨습니다.
아유, 그래도
아,
감자
뿌듯하다.
뿌듯해요, 어머니.
심느냐고. 예.
저기서부터 그냥 쭉 한 줄 확실하게 해놔가지고.
예. 예.
맛있게 잘 커라.